안녕하십니까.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팔 일 답사한 화천 조경철 천문대 영상입니다. 화천 조경철 천문대는 화천 광덕산의 해발 천십 미터 지점에 있습니다. 높은 산이지만 차량으로 갈 수 있는 곳입니다. 들어가면 이 층으로 이곳에 있는 천문 우주 전시실 전시물을 먼저 관람하겠습니다. 삼 층에 있는 제이 관측실입니다. 중형 망원경 여섯 개가 있습니다. 삼 층 제일 관측실입니다. 이 천문대에서 가장 큰 망원경이 있습니다. 일 층에 있는 아폴로 박사 조경철 기념실을 관람합니다.
화천 조경철 천문대 관람을 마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